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송희정입니다. 저는 이 스마트폰으로 앱을 거의 사용을 안 하거든요. 근데 요새 이제 드는 생각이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어떤 기능도 있지만 어떤 정보를 어떻게 빨리 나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얻는가가 좀 스마트폰의 핵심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 강연하는 프로그램을 좀 다운받으려고 좀 보고 있어요. 좀 사회적 기업들에 대한 어떤 인터뷰 기사라든지 아니면은 유튜브나 이 TED 같은 경우에 어떤 강연 프로그램을 좀 많이 보는 게 스마트폰을 갖고 있으면서 쓸 수 있는 좀 좋은 기능이라고 보여져요. 왜냐면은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긴 강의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TED 같은 경우에는 짧은 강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동 중에 그냥 버릇적으로 괜히 들어가서 그냥 이것저것 카톡 누르고 이것저것 이제 만지는 것보다는 좀 버릇적으로 이런 강연을 누르면 이제 10분, 15분 안에 좋은 고급 정보들을 이제 접할 수 있어서 이런 강연 앱을 하나쯤은 갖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좀 추천을 하고요. 이 테드는 이제 해외에서 시작된 한 15분 정도 되는 강연들인데 철학, 과학, 인문학을 망라해서 다 상당히 고급 지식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국내 정치 이슈를 다루는 그런 팟캐스트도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긴 시간 그 팟캐스트를 듣는 것보다 이런 어떤 강연 프로그램을 듣는 게 더 유익하지 않을까. 비슷한 사회적 지식을 막 까는 거를 집중해서 막 오래 듣고 있으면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런 강연 프로그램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했고요. 이 TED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여지는 것처럼 이제 추천 강연이나 이제 이런 태그 테마 이제 평가에 의해서 평가를 보면 재미있잖아요. 영감을 주는 강의, 좀 감성적이긴 하지만 매력적인 강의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이런 거로 구분을 할 수도 있고, 나의 강연에서 나의 강연에 가면 다운받았던 것 혹은 내가 북마크 해놨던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. 위에 페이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. 네, 지금 이렇게 이 페이지가 나오면 이 그림을 누르면 이게 북마크가 되는 거고요. 이 그림을 누르면 다운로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고 다운로드를 할 때는 이제 와이파이 있는 데서 다운을 해둬도 좋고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많이 버벅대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북마크 해놓고 북마크 위로 좀 올려봐 주세요. 아니요, 이제 롤을. 네. 여기 보면은 이걸 페이지, 지금 여기가 이렇게 진한 색으로 되어 있잖아요. 이게 페이지가 이 끝으로 온 거고요. 페이지를 일로 돌리면 모든 강연 볼 수 있는데 이 나의 강연에서 보면 이 두 개를 쉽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페이지 조작하는 거는 많이 어렵지 않고 그냥 옆으로 슬라이드 하는 식으로 보면 되는데 그렇게 쉽게 북마크하고 다운받을 수 있어서 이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